비만 기억 장치를 가동시키는 녀석은 유해균, 뚱보균이라고 불리는 퍼미큐테스인데요. 이 뚱보균은 당분을 잘 흡수하는 대신에 탄수화물 분해를 억제해서 우리를 좀 더 살찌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유해균보다 유익균이자 날씬균이라고 불리는 박테로이데테스가 더 활성화될 경우에는 체내 지방 연소와 체중 감소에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어서 장내 세균의 균형에 관여하는 유산균과 다이어트가 매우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BNR17이 유산균이니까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날씬한 균들한테 힘을 실어주면 다이어트까지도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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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넷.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은 식약처로부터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유산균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BNR17 유산균은 한국인 산모의 모유에서 유래한 유산균입니다. 모유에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여러 미생물과 다이어트를 돕는 천연 올리고당, 단백질 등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모유 수유가 영아의 비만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아내가 챙겨줘서 BNR17 유산균을 먹고 있긴 한데 이 체지방 감소에는 어떤 도움을 주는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 나왔는데요. 이제 먼저 두 분이 오늘 영상에서 마음껏 드신 치팅 데이를 살벌하게 이제 보내셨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 한번 드시고 나면 음식이 더 많이 땡기지 않으신가요?
맞아요. 뭔가 더 먹고 싶고 약간 그런 게 생기는 것
그렇죠, 그렇죠. 입맛이 더 땡기는 이유는 우리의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호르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를 이제 바로 식욕 조절 호르몬 렙틴이라 그래요. 식욕 조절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사춘기 반항아처럼 식욕 조절을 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식욕을 더 당기게 되는데, 그런데 BNR17이 지방세포에서 생성돼 비만한 사람에게 더 많이 분비되는 렙틴 호르몬의 수치를 조절에 관여해서 다이어트를 돕는다고 합니다. 단 이는 이제 실험 대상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식욕 조절 말고도 BNR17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출동하는 역할이 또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그럼요. 이제 BNR17은 음식이 이제 체내에 흡수되는 시간을 늦춰가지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흡수 시간을 늦춰주는 거랑 다이어트가 무슨 관련이 있나요?
제가 이제 이렇게 성민우님 같이 잘 이해가 안 되는 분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이 지금 보이는 채를 소장의 벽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금색 구슬을 탄수화물을 먹어서 소화 흡수 과정을 거치게 되는 단당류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단당류는 소장벽으로 저렇게 쭉쭉 우리 몸에 그대로 흡수가 돼서 혈당과 체지방을 급격히 올리게 되는데요. 자, 이제 BNR17의 영향을 받은 탄수화물을 한번 볼게요.
네.
자, BNR17의 영향을 받으면 이 단당류들이 뭉쳐서 다당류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되게 커지죠. 뚱뚱해지죠. 그러니까 소장벽을 못 돌아가요. 통과를 못 하게 되고 대장 속에 그냥 머물다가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배변으로 배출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탄수화물이 흡수되면 체지방을 확 올리니까 BNR17이 저렇게 흡수를 커트 시켜가지고 이렇게 확 안 올라가게 해주는 거네요.